이 1트만 해볼까? 12강? 갑자기 삐리 오네. 강연비. 살짝 한번 맛만 보겠습니다. 이거 성공했다? 그지? 나도 봤어. 내가 웃고 있는 미래를 봤음.
두 대, 세 대.
오케이. 아주 좋아요. 오케이, 다 왔어요. 이거 되면은 리얼 절반 왔죠? 오케이. 절반 왔는데 이거까지 되면은 완전 다 왔죠? 야, 세팅하자! <laughs> 신은 죽었다? 이제 나가. 이제 영보 신화만 떠주면 완벽하다잉. 여기 암살자가 있는데? 와! 여기 마법부여 공짜다! 하고 했다가 카드 날아가요. 초보자분들을 11렙 아닌 마법가한테 하면 안됩니다. 이 400원 아끼겠다고 야수의 심장 하는 거잖아. 얘네 마법 풀에다가 명성 확인 15,438. 오케이. 엠블렘 1개? 이거 가지고 거품 무는 애면은 걔가 환자죠? 오케이. 정보. 그런 환자 실제로 만난 적 있다. 피부 노엠블 화나네요 라고 하신 당신! 잠시만요. <laughs> 자, 보면은 93.1% K 카드 치면은 폭격의 버스터 MK 카드까지 나온다는 사실 하고 크리티컬 1% 빼. 완벽하죠? 이거 야수의 심장 한번 해볼까? 이 400원 아껴가지고 반포 자이를 산다면? 네, 아닙니다. 야, 싸다. 힘이랑 몰크 끼고 다녀도 아무도 모를 텐데 저거 낄까? <laughs> 라는 나쁜 생각이 살짝 드네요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何？
근데 나 <laughs> 뭐 했다고 P 78%냐? 나 좀 아픈데? 아무것도 안 했는데? 도르르 뻥. 던전 들어가자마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절반 정도 죽어있는 사나이. Wanna be famous? 아, 초리조 1414님. 네, 팔로워가 사고 싶거나 프라임이 사고 싶거나, 네, 뷰어가 사고 싶거나 한 사람은 cutt.av에서 알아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, thank you, goodbye. 저 친구 열심히 사는 친구야. <laughs> 얼마나 좋겠어. 나 같은 인플루언서가 홍보해 주겠다는데. 대시 평타를 치라고 했죠? 대시 평타 특징 치기 어려움. <laughs> 근데 너무 공속 빨라가지고 마창사들 특징이 공속 빠르면 빠른 대로 다 박히는 거거든요? 근데 공속이 너무 빨라가지고 그냥 하루 종일 쳐야겠는데? <laughs> 이게 뭐하는 짓이야. 이게 뭔 놈의 캐릭터야. 이거 빨리 오즈마 팀 죽이는 연습해야겠다. 이거 점프 R, 점프 D, 점프 W 하면은 다 죽일 거거든요? 마띠래. <laughs> 나? 오히려 가장 완벽한 드래고니안 랜서. 마딜로 대시 평타해도 피 안 달아. 오케이.
내 캐릭터들이 컷을 좀 높게 봐. 그럼. 야, 이거 피 엠블렘인데? <laughs> 일반 1인 나 레미도 안 들고 가. <laughs> 나 1틸의 신이야. 아유. 근데 이거 좀 버퍼가 싫어하겠다. 아니, 우리 팀이 피가 안 차. 야, 3단 가볼까? 나 이거 될 것 같은데? <laughs> 딜은 계약하거든요? 근데 쟤네도 나 때리는 딜이 약해. 이거 될지도? 네가 먼저 죽나 내가 먼저 죽나 해보자. 괜춘 1레벨 찍은 스킬임.
없어요.
괜춘 진각성도 1레벨 정도밖에 안 찍었을 거임. 따지고 보면 비슷함. 더 때려봐. <laughs> 더 때려봐. 더 때려봐 이 자식아. 이 불경한 수도승이라는 녀석이 데미지가 이 정도밖에 안 된다고? <laughs>
이 녀석 한 대만 맞아.
사자후? 오케이. <laughs> 근데 난 더럽게 단단한데? 이것이 유틸의 힘인가? 고작 이 정도냐? <laughs> 오즈마의 암흑기사라는 놈의 데미지가 고작 이 정도라고? 정말 형편이 없구만. 그르르 뽕. 야, 뭉개져라 맞고 이거밖에 안 달아. <laughs> 뭉개져라 원래 저거 물몸으로 맞으면 30% 넘게 다는 건데. 더 해봐. 너의 승리? 지금은 너의 승리 같지? <laughs> 하지만 내가 죽지 않는다면? 내가 그로기 파워의 실패 패턴을 맞고도 죽지 않는다면? <laughs> 이거는 예상 못했겠지? <laughs> 뭐 더 해봐. 내가 죽나 보라고. 그건 쉽지 않을 거다. 무려 스킬을 이렇게 썼음에도 아직 시작했던 MP 60%에서 다는 척도 안 했어.
2,000 years later.
위험할 때 쓰기에는 이거 진각성이랑 이각 그로기 데미지 못 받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. 차원 이동해봐. 안 가면 그만이야. 으아! 네. <laughs> 너무 까불었네요. 적당히 까불도록 합시다. 차원 이동해봐. 들어가서 회복하면 그만이야. <laughs> 들어가서 풀피 채우고 나오면 그만이야. 네. 아, 따뜻하네요, 차원이. 차원문이 아이 무슨 회복 효과가 있나봐. 나 근데 왜 갑자기 이거 세팅하다 말고 이러고 있는 거야? <laughs> 아니 어쩌다 보니까 이런 세팅이 돼가지고 이러고 있냐? 아, 빨리 해, 빨리. 긴수 빨리 해야 돼. 우와!
34만 골드는 나 태어나서 처음 봤어. 어째서. 리얼 기분 다운되는 금액이네. 나 아스타로스 이렇게 차원 이동 많이 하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? 어디야? 이쪽이야? 들어가서 풀피 채우면 그만이야.
뭐였지?
여기가 내 우물이야. <laughs> 야, 오즈마 챌린지 한번 내줘라. 오즈마 챌린지 이렇게 잡을 수 있겠다. 예, 시간 넉넉하게. 차원 이동해봐. 너 아직 나의 피해 1%조차 까지 못했어. 아, 이 검은 유독 3단계인가 뭔가 이 던전 쉽네. 나 패턴 아까부터 솔직히 아무것도 안 보고 있거든요. 자꾸 뭐가 날아오긴 하더라. 뭐야, 벌써 다음이야? 야, 진각성 돌았다. 캬 소리가 절로 나오는 데미지. 계속 때려봐. 안 죽으면 그만이야. 오, 계속 돌리면 그만이야. <laughs> 뭐야 방금. 너 허접이구나. 채울 피도 없다 야 이제는. 얘 갈수록 피를 못 깎고 내가 갈수록 실력이 느는 건가? 그럴 수도. 내가 이제 안 맞을 건 안 맞나봐. 이 패턴 아까 안 했는데 안 죽었죠? 오른쪽 위에 저거 빨간색으로 깜빡거리는 건 뭔가요? 네, 아스타로스 멘탈 폭발 직전이란 뜻입니다. 안 죽으면 그만이야. 유성락 봉. 이거 횟수 안 보고 나가면 억울해서 던파 접습니다. 죽어라. 이겼다. <laughs> 인류의 승리다. 녀석은 나에게 22분 동안 상처 한 번 입히지 못했다. 어이구 힘들어, 어이구 힘들어. 아스타로스에서 돌린 것만 19바퀴를 돌렸댄다 야. 아니 근데 야, 선택인데 이 점유율 맞아? 전 거요? <laughs> 아이고 맙소사. 어지러워. 진각성이랑 2차 각성은 어디 갔냐? 서번트 랜스보다 진각 2각이 내려갔는데? 어딨냐? 진각성 14등? <laughs> 얘가 맞음? 어이구 어지러워. 나 살짝 쉬어야 될 것 같아. 아니 야, 로킥도 46번 차기 힘들어. <laughs> 아, 고생했네요 내가. 지금은 딜 수치만 포함되잖아. 받은 피해량도 포함돼야 됨. 롤 따라하자. 억울해서 게임 못하겠네. 무한의 검.